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영상을 누르면 뭐 일반 뭐 화면 AAPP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반 품질에서는 우주 같은 경우에는 텍스처 높음, 개체 표준, 지형 표준이고 그림자 비활성화, 입자 낮음, 구름 낮음, PIP 같은 경우에는 차량에 타면 백미러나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닌텐도라고 하는데 뭐 드론 움직일 때 쓰는 그 기계 같은 창 모드나 뭐 그런 걸 쓸 때 화면 화질을 사용하는 건데 이거는 본인의 취향에 맞게 하면 되고, 가시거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멀리 보고 싶으면 한 6000까지 당겨도 뭐 상관은 없는데 프레임이 많이 떨어져. 가시거리 전체 개체 다 똑같이 하면서 좋아. 일반적으로 보병조 플레이할 때는 한 2500에서 3000 정도 놓고 그림자는 50으로만 놓으면 될 것 같아. 아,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에도 HDR 표준, 동적 광원 낮음, 물 반사, 비활성화 해놓으면 어느 정도 프레임이 깔끔해집니다. 그 다음에 화면 탭으로 넘어가면 출력 모드는 이게 전체 모드로 하면 더 좋긴 한데 전체 모드로 한 상태에서 Alt 탭을 누르면 아르마가 가끔 튕기는 현상이 발생이 돼. 그래가지고 전체 화면 창 모드로 거의 많이들 해.
음,
그 다음에 뭐 화면 비율이랑 뭐 그거는 본인에 맞는 모니터에 맞게 하면 되고, 수직 동기화는 다른 FPS 게임과 다 똑같이 그냥 다 비활성하면 되고,
오케이.
인터페이스 크기도 웬만해서는 작게 하는 게 나을 거야. 크게 하거나 뭐 매우, 매우 작게 하면 그 창에 잘 글씨가 잘 안 들어올 때가 있어.
오케이.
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탭 AAPP 탭으로 넘어가면 후처리 기능에 한 5개 정도가 있는데 필터 선명하게 제외하고 다 꺼주는 게 좋아.
음,
이게 다 켜진 상태면 마우스를 돌리거나 빠르게 돌릴 때 잔상이 생겨가지고 렉 걸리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어, 본인이. 그래서 나머지는 다 끄고 필터 선명하게만 100으로 놔두면 더 깔끔하게 돌아가, 화면이. 그리고 SSAO의 비활성화, 수중빛 산란도 비활성화 시켜주고, 그 다음에 색상 수정 후처리 같은 경우에는 본인 눈에 맞게 잘 설정하면 되거든. 우주 같은 경우에는 107, 80, 160인데 이게 조금 진해. 화면이 좀 진하게 나와, 색감이. 그래서 눈에 피로가 조금 많이 쌓이긴 해, 그렇게 하면. 그 다음에 계단현상 제거 같은 경우에는 FSAA는 2 곱하기나 4 곱하기, 그거는 이제 본인 컴퓨터에 맞게 하면 되고, 모든 알파 값 적용은 모든 나무 플러스 숲을, 그다음 PPAA도 SMAA 본인 컴퓨터에 맞게 하면 돼. 뭐 표준, 높음, 매우 높음, 그거는 본인 컴퓨터에 맞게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비등방성 필터링은 비활성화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 김치가이즈에서 플레이를 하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무전기, 이제 무전이나 뭐 팀스피크에 대한 거겠지. 거기에 대한 키 설정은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조작,
조작.
그 다음에 그 조작 탭이 뜨면 <clears throat> 맨 아래쪽에 OK 옆에 Config Add-on이라고 있어.
오케이.
그거를 눌러요. 거기를 누르고 애드온 거기를 누르면 뭐 에이스 무기, 에이스 수신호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야.
음,
그 밑에 에이커 2를 들어가 보면 제일 위에서부터 F1, F2, F3 이게 무전기를 변경하는 키야. 무전기를 많이 들면 많이 들 수 있는데 최소 3대까지, 최소 3대까지, 아니 최소 한 대고 많이 들으면 뭐 더 많이 들 수 있는데 웬만해서는 한 3대까지만 들 수 있어. 거기에 대한 무전기 변경키가 F1에서 F3까지고 팀스피크를 들어가서
음,
그러면은 옵션 들어가면 돼요. 옵션 들어가면
음.
캡처라고 네 번째 있을 거야. 플레이백 밑에. <clears throat> 거기에 마우스 버튼, 아니, 그 Push to Talk 그 옆에 있는 그 버튼을 Caps Lock을 본인이 Caps Lock 말고 편한 키로 바꾸면 돼요.
오케이.
우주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가 gaming 마우스니까 마우스 왼쪽에 버튼, 그 마우스 4번 버튼, 5번 버튼을 사용하거든. 아르마에 있는 기본 무전 단축키가 Caps Lock으로 돼 있을 거야, 지금. 기본 무전 단축키를 Caps Lock으로 변경을 시켜놓으면 무전을 할 때는 이제 Caps Lock으로 하면 돼. 사이퍼스 Push to Hear라고 있어.
사이퍼스 push to, 오케이.
이게 뭔 기능이냐면 아르마가 전쟁 게임이다 보니까 막 옆에 막 헬리콥터 날아다니고 막 옆에 막 미사일 쏘고 막 빵빵 터지고 하면 귀가 아프잖아. 그때마다 내가 막 볼륨을 줄였다가 다시 다시 올리기는 귀찮으니까 이런 기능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옆에 있는 주변음이 작아져.
음.
근데 말소리는 똑같이 들려. 그냥 옆에 있는 주변음이 작아질 뿐이야. 그 기능이 Push to Hear는 내가 누르고 있으면 작동되는 거고 그 밑에 있는 toggle은 한 번 누르면 계속 작동이 되고 있는 거야. 다시 한 번 누르면 다시 꺼지고. 그래서 우주는 그 밑에 것만 설정을 해놨어. 기본적으로는 왼쪽 윈도우 키인데, 아, 오른쪽 윈도우 키인데 만약에 뭐 gaming 키보드라든지 뭐 킨더러스는 왼쪽 윈도우가 없을 수가 있어. 오른쪽 윈도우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우주 같은 경우는 웹 메뉴도 사용을 해요.
이거 팀스에서 누구 들어오고 나가고 하면 소리 나는 건 어떻게 꺼?
아, 그 소리 나는 거 끄는 거는 다시 팀스피크를 들어가서 Tools, 옵션, Hotkey 밑에 Whisper라고 있을 거야. 거기에 보면 제일 첫 번째 거 체크하고 나머지 밑에 그 체크해놓고 첫 번째 거만 체크해놓고 밑에 거 두 개 플레이, 아 이거 나 영문판이라서
아, 플레이 이거랑 always 요거랑
그 둘 다 체크해놔.
체크를 하라고?
어, 셀프.
셀프에서
어, 누르면 sound pack이라고 있어.
Sound pack.
어, 그 제일 첫 번째 사운드, 사운드 이거 뭐야? 하여튼 그거.
오케이.
그거 하면 소리 다 꺼져요. 옵션에서 조작을 들어가서 표시에 보면 표시에서 맨 아래로 내리면 사용자 정의 조작이라고 있을 거야. 첫 번째 거는 담 넘기 키. 기본적으로는 Shift V로 해놓으면 제일 편해. 행동 2 취하기가 interaction 키거든?
응?
그 interaction 키가 왼쪽 윈도우 키. 행동 3 취하기가 self interaction 키야. 본인의 몸 상태나 뭐 그런 거 확인하는 키. 그거는 F4.
오케이.
오케이, 이렇게 하면 interaction 키하고 상호작용 키가 완료가 됩니다.